할머니 옆에 계신다.
조이야, 개야.
응.
아, 어저께 할머니 저기 조이 만났다, 강아지.
오.
이건 꺼야 되겠다.
아, 맞아요.
어?
그,
그대로 길러가지고 땄잖아, 머리처럼. 티제이는?
근데 요즘
<laughs> 티,
티,
티제이 보여주로 하고.
티제이는 다 잘랐어?
거지 같겠지.
어? 티제이.
<laughs> 티지. <laughs> 야,
아이! 아이, 귀도 잘랐네.
아유, 완전히,
근데 작아져서 귀여워.
언제, 어이, 어이, 아이, 아이야.
고양이도, 고양이보다 훨씬 못하다, 야.
아이, 왜 이래?
고양이? 고양이 어디 갔지?
고양이는 펩시. 고양이는, 야, 야,
여기 있다.
야, 이불에서 자고 있네, 고양이.
그 털 때문에 안 되는,
안 돼, 걔, 고양이 집 없어?
괜찮아. 있는데 지 맘대로 돌아다녀.
예. 야,
아이, 이불에서 재우지 마.
털이 얼마나, 아이고, 저거 어떡하냐,
고양이 털이 엄청나.
괜찮아.
응?
괜찮기는 해. 야, 그, 옷에 다 묻어서 그, 저, 뭐, 큰일 나.
얘 되게, 얘 되게 티제이랑 사이 좋아, 요즘.
그래?
어, 그래, 같이 자.
둘이 같이 자. 어, 가끔씩 같이 보면 둘이 소파에 같이 누워서 자.
응.
<laughs>
야, 임마, 어디 티제이, 티제이,
훨씬 티제이 따라왔다.
아, 완전히 티제이는 거지야, 거지.
티제이, 우리 티제이. 어휴, 우리 티제이 이게 누구야? 귀는 누가 이렇게 잘라놨어?
실제로 보면 귀여워, 되게. 짧아가지고. 귀 쫑긋쫑긋거리는 게.
아이, 아이고야, 이거 완전히, 완전히 저, 저, 어휴, 저, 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살찐 거야? 티제이 살쪘지?
어, 이게 사 킬로그램인가 거의 사 킬로그램.
<gasps> 웬일이야? 살 너무 찌우지 마.
사 킬로그램 뭐.
다이어트 해야 그거.
아유.
다리 큰일 나, 다리 큰일 나니까 살 찌우지 마.
<laughs>
예.
알았자. 지, 조이야, 니네 학교 언제 가?
학교? 그게 우리 언제가 학교 언제 언제가?
음, 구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구월?
그럼 뭐해, 니네?
구월?
시월?
뭘? 구월이에요, 구월.
시월.
그럼 니네 뭐해? 어, 두 달 동안 뭐해?
공부하잖아.
두 달 동안
응.
공, 공부만 하잖아.
모르겠슈.
학원 안 다녀?
학원에 어딨어?
학원은 없지.
인강, 인, 인터넷 강의 듣는데.
기, 조이 얼굴 빠졌네.
아니야.
조이 얼굴 날씬해졌네, 뭘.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 이게 뭐야?
하늘.
비안.
응.
아, 날씨가 안 좋네.
거기,
핑크색인데 저거 안 보인다, 사진으로.
흐려?
아니, 지금 되게 핑크색이야, 하늘.
나, 아, 날씨,
음,
저기 밑에 보이는.
저녁이구나.
음, 그렇구나. 해 넘어갈 때?
아, 음,
근데 여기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이렇게 밝은 거다?
그렇구나.
어, 좀 늦게.
어야. 그래, 오랜만이야. 기- 조이 얼굴 보고 싶었어.
마미 얼굴은.
안녕. 에, 이거 누구야?
<laughs>
이거
안녕하세요.
조이, 조이 엄마.
누구신가요? <laughs> 조이인 줄 알았네.
다 똑같이 생겼네?
<laughs> 똑같이 닮았네. <laughs> 어.
어,
엄마 좀 봐봐, 눈.
다리 잘 잡았어?
음, 나? 음, 음.
어.
야, 나 빠진 건가, 근데?
사람들이
근데 되게 두껍게 됐다?
원래 그렇게 했어.
아,
선생님이
근데 할머니 원래는 또 이러지 않았나?
원래 두껍게.
누, 그 원래
그냥 자연스럽네.
근데 잘 된 거 같아.
누 원래 있던 자리 그냥 했어.
전, 전이랑 별, 큰 차이가 없는 것 같네.
음,
눈은 잘 보여?
아,
잘 보, 어, 화내서, 어, 잘 보여.
더, 더 환해졌어? <laughs> 시야가 넓어졌어?
니네들 잘 보이구만.
<laughs> 야, 이거 전, 제이전한테 잘 되네?
어,
어, 제, 제,
응, 잘 돼.
아.
그래.
대빵 성능을 무시하지 마.
야,
야, 내일 모레가 기주 생일이라서 지금 주일날 먹을 국, 이거 뭐야.
아.
이거 지금 하고 있어.
잠깐만. 기주 생일이 올해 칠월,
구, 구일,
구일인데, 야, 자, 자, 야.
아,
저기 제이 생일이 구월 이일이잖아.
육, 어, 구월, 구,
그러니까 칠월 달에, 칠월
구월 이일.
육 일이야.
구월 육일,
달쯤,
구월 육일!
육일, 육일, 육일.
구육.
구월 육일, 아, 내일이 구월 이일이죠, 내가.
구월 육일. 아,
나는 구월 이일이.
엄마가 구월
예.
어, <laughs> 생일이랑 제 생일이랑
<laughs> 헷갈려, 헷갈려.
그거,
야, 야, 아니, 제 생일 선물을 미리 보내야 되니까 뭐, 뭐 필요한지
헷갈렸어.
뭐, 뭐,
말해. 칠월 달에 보내.
뭐,
뭐 먹을 걸로 할래? <laughs>
얘,
알아서 정, 정해서 보내, 제이야.
얘 완전히 탔지.
예? 너무 큰 거 하지 말고, 예?
까맣게 탔지.
제이야. 제이야, 너 누, 필리핀 애야?
피,
어?
필리핀에서 왔어요.
어, 조이 엄마 할머니 피아노 보여줄까?
나,
피아노?
어.
필리핀.
뭐, 조이 피아노.
피아, 위에 피아노가 와가지고,
피아노, 아까 그 박스가 피아노 박스야?
네.
피아노야? 아니면 풍금이야?
아니야, 피아노. 그냥 건반 피아노.
아, 저, 전자, 아,
조립을 안 해가지고, 이게,
아,
전, 전자 피아노.
전작이란데 되게 그냥 그랜드 피아노 같아서,
아, 야,
아, 잘, 이거 여기서 나눠두면 거기 가면 열심히 하려고?
다리 없어? 다리는?
그건 모르겠는데,
어,
어, 아, 다리.
안 치니까 치고 싶어가지고, 약간,
아이고, 그래.
잘했다.
치고 싶을 때 쳐야지.
근데 노래는 다 까먹었어.
근데,
다 까먹었어?
가사들 있으면은, 아직 남아있나?
악, 악보책이 있, 있, 있지.
아직 오 층에 있나? 악보책.
어, 어, 어. 다음에,
나중에 택배 보낼 일 있으면 슬쩍 껴넣어 보내주시오.
알았슈.
<laughs> 슬쩍이나 곧 넣어놔야지.
알았쥬.
슬쩍 해도 안 된다.
끊어요. 제이야, 네 생일 선물 잘 생각해서 저- 보내. 알았지?
음,
아이. 근데 거기 춥냐? 너 제이 바지는 왜 겨울 바지 입었냐?
거기.
어, 난 춥진 않은데 그냥 내가 이거 편해서 입는 거야.
쟤는 항상 저렇게 입어.
아, 여기 좀 와봐라. 미치겠다.
너무 더워.
더워서.
<laughs>
아이고, 더워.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이고, 땀 나는 거 봐라, 지금.
그래도 오늘, 오늘은 시원하다, 야, 그래도. 음.
그래, 반가워.
그래야, 반갑고,
예.
안녕.
바이.
바이,
아이.
바이바이.
바이, 들어가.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이, 땀나.
오케이. 들어가. 음.